머스타드는 찍먹.
이렇게 먹는 사람이 있다?
아니.
쫀득쿠키를?
아니 무섭다 야 진짜. 너무 많이 이렇게 많이. <gasps> 양 봐라. 밥 한 그릇 되겠어.
안 먹으려고?
안 먹은 게 아니라 이걸 빼고 먹어도 이렇게 많아.
좋다는 거야, 싫다는 거야?
빼고 먹는 게 아니고 어머니 그냥 같이 먹는 거죠.
빼고 먹어도 많아.
아, 좋다는 거야, 싫다는 거야?
싫다고.
싫다고. <laughs> 저게 제일 비싼 건데.
응. 이야, 양이. 차키 원래 누가 당연히 먹어줘.
하나, 둘. 어, 아까 검은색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차키.
아, 이건 차키.
차키.
이거는
충전기.
조졌어.
차키.
예쁘다.
완전히 주렁주렁.
그렇다 보니까 그러네.
어머니 오늘 음식 예약기가 너무 많았어.
이야, 야, 진짜.
와.
아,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너무 먹어야 되는 얼마요?
맛있게 드세요.
돈가스 소스가 하나밖에 없어?
아니, 두 사람이 하나.
두 사람이 하나씩이래.
그거 둘이 먹어.
무지개 싸는 거.
야채 보이게.
<laughs> 야무지게.
야채 보이게. 야채
음스 같다, 음스.
은선이가 싸준 월남쌈.
이렇게 돌려봐. <laughs> 셀프로 돌려? 됐어.
한 명은 더 쓸 수 있거든요.
번호 입력.
<laughs> 아, 빵까지 빵.
내 번호에? 방구를 꼈겠지?
실제 방구가 들어갔을까 안 들어갔을까?
으.
교식에서 넘어질까봐. 이렇게 있으니까 안 보여요.
나도. 뭐가 안 보여?
아니, 이쪽이 안 보여.
아니, 안.
이렇게 넓은 소파를
잘 어울리는데?
제가.
이걸 어떻게 입고 일합니까?
그래, 못해.
불편해서 오히려. 이걸 왜 이렇게 입고?
찢어, 찢어.
이걸 왜 이렇게 입고? 집에 갖고 온 거 협찬 받은 거예요?
아, 협찬 받은 거야?
그거보다 이게 훨씬 맛있네 근데.
그래, 이런.
뭐?
하나.